드디어 도착. 보리의 신. 그랜드 바자르를 가야지. 여기서 한 750m 경사에 개 힘들어. 주말이라 그런지 다 닫았네. 다 닫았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까 보니까 오는 길에 다 문을 닫았던데 그랜드 바자르도 지금 안 여는 거 아니야? 오늘 일요일이라 주말이라서 안 여나? 오늘 휴일이면 더 열 텐데. 뭐야, 왜 못 들어가? 그래, 음식점들은 열었네. 50리라? 50리라면 5,000원 정도인데 신발이 5,000원이면 엄청 싼 거지. 아, 근데 살 이유가 없다. 야, 버거킹 앞에 이렇게 노점 카페식으로 돼 있네. 야, 씨, 이것도 좀 신기하다. 자, 다시 한번 가볼까. 이 노선을 따라 걸어가면은 나오는구나. 왜 인도에서 달리지? 여기도 한국이랑 비슷하구만. 구두 가게가 참 이쁘구만. 터키 마그넷 좀 사볼까? 야, 씨, 이거는 뭐 역사가 대단하구만. 근데 차들은 전체가 마주치면서 오면 어떻게 피하지? 건물들이 다 유럽 건물 사이에 이런 모스크가 있으니까 좀 신기하다. 선로 위를 마음대로 걸어다닐 수 있다니. 반대편 방향 타고 싶으면 그냥 건너가서 반대편 방향에서 서면 돼. 야, 씨, 이게 얼마나 편하냐. 이게 어제 본 그 건물 맞지? 좋네. 근데 이거는 표를 어떻게 사냐? 표를 따로 사는 곳이 없네. 셔츠가 40리라면은 4천, 4만, 잠깐만, 4,000원이잖아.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야? 어디서 표를 사는 거야, 다들? 그냥 교통카드만 쓰는 건가? 한번 타보고 싶긴 한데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이쪽으로 쭉 가면은 그래도 뭐 성당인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보자. 이게 이래서 가이드가 필요한 거야.
이게 다 무덤인 것 같은데. 904년, 916, 1918년. 근대 사람들도 있네. 사람들이 그냥 공원을 막 돌아다녀. 공원이 약간 정취가 있다. 잘 봤다. 군밤장수 여기도 있네. 야, 맥도날드가 이렇게 고풍스러울 수가 있나? 경치는 진짜 좋겠다. 저기서 맥도날드에서 먹으면. 관광객이 많긴 하다. 터키 리라가 엄청 싸서 그런가 봐. 근처도 색깔이 다양하네. 유럽 건물들 사이에서 이런 음악이 흘러나오면 참 신기해 나는. 이제 모스크를 한번 가보자. 거의 내가 듣기에는 R&B 저리 가라야. 저런 꺾기 웬만한 R&B 사람들이 할 수가 없어. 와, 씨, 어떻게 한숨에 저렇게까지 노래를 부르지? 야, 개가 얘가 죽어 있는 거야, 자고 있는 거야? 기도 시간인가 보다. 색깔 좋다 여기 고양이들은. 자, 이제 들어가 볼까? 보자. 담배는 당연히 안 되고 복장도 정해져 있구만. 화장실이 무료라고 써있는 걸 봐서는 돈 내야 되는 거구나 원래는. 저쪽에 사람들이 기도하기 전에 씻는 곳 같아. 야, 크긴 진짜 크다. 와, 씨. 실화냐? 또 닫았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또 닫았어. 2시에 여는구나. 쬐끄만 시장이 하나 있네. 시간 좀 써야겠다. 오, 장식이, 오, 조그만 시장 치고는 꽤 이쁘네. 조그만지 큰지는 모르겠지만.
야, 근데 사람이 없어. 민망하게. 대부분 관광 기념품 같은데 터키가 진짜 이쁜 게 많아. 가게들도 그렇고. <laughs> 한국어로 계속 말 걸어주네. 내가 한국인인 거 어떻게 알았지? 지금 한국인처럼 안 입었는데. 와, 근데 진짜 사고 싶은 게 많긴 하다. 와, 장식품 이쁜 게 너무 많아. 야, 이런 거는 어디서 구한 거냐, 진짜. 이집트가 아니라 여기서 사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살 걸 그랬어. 어, 귀여워. 생각보다 이렇게 호객도 많이 안 하네. 이게 그 악마의 눈인가? 오, 가방도 진짜 이뻐. 이거 아까 많이 팔던데, 이런 모자. 방석도 이쁘네. 야, 이런 거는 어떻게 만든 거냐, 진짜. 너무 이쁘잖아. 밑에는 그림 같은 게 있는 거. 여기가 끝인가 봐. 야, 크다. 2시까지라길래 왔더니 왜 이렇게 줄을 많이 서 있냐. 관광객이 많긴 많구나, 확실히. 와, 한참 기다려야 되네. 문이 없구만. 공사 중이야, 다. 천장만 좀 알겠네, 뭔지. 천장만 좀 알겠다. 나머지는 다 공사야, 다. 이집트에서는 대부분 그 짐 검사를 한 것 같은데, 야, 아직도 줄이 이렇게 많냐? 다들 안 나와서 그런가? 안은 널널하던데. 근데 여기는 짐 검사를 안 하네. 테러 같은 거 잘 안 일어나나 봐. 터키 가면 어딜 가나 이거 볼 수 있네. 야, 씨.
야, 분수도 있고 관광 면소네. 아씨, 근데 너무 춥다. 내가 여름에 이집트를 갔다가 너무 더워서 이제 이집트에서 좀 춥다 하고 느낄 때 터키로 왔는데 너무 춥네. 지금 한국은 더 춥겠지? 어우, 씨, 터키 겨울 빼고는 다 여행하기는 최적의 날씨라는데 서울에서 직방으로 겨울에 오면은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 뭔가. 근데 이집트에서 오니까 너무 춥다, 나는. 여기가 씻는데 아야소피아 드디어 왔어. 아, 멋있다. 여기는 줄이 좀 그나마 좀 적네. 아까 게 더 유명한가? 아, 가보자.